여러분, 썸네일 보고 궁금해서 한 걸음에 달려오셨죠? 출산 두려움 극복? 그런 거 없어요. <laughs> 죄송해요. 지금 둘째인데도 이제 예정일이 8일 정도 남았거든요. 그런데도 지금도 아직도 두렵고 떨리기도 합니다. 오늘은 제가 첫째를 출산하면서 겪었던 스토리를 짧게나마 조금 이야기를 해볼까 해요. 이 이야기 들으시고 좀 출산에 대한 두려움을 좀 극복하셨으면 <laughs> 좋겠습니다. 사실은 첫째 때는 좀 멋모르고 난 것도 없지 않아 있는 것 같기도 해요. 그 전에 저보다 5개월 먼저 출산한 친구가 있었는데 그 친구는 진짜 거의 한두 시간 만에 아기를 낳았거든요. 근데 또 아기도 되게 작은 게 아니라 좀 큰 아기가 <laughs> 나왔어요. 자연분만으로. 무통주사도 되게 잘 받았고 아기 낳으러 간다고 하고 얼마 안 돼서 나 아기 낳았어 이렇게 이야기하니까 그게 너무 신기한 거예요. 그래서 저도 아, 나도 그렇게 낳을 수 있겠다 약간 그런 좀 마인드를 가지고 나도 잘 낳을 수 있을 거야, 나도 무통 잘 받을 거야, 나도 금방 낫겠지? 약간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었던 터라 좀 겁나는 거를 그 친구를 보고 되게 위안을 많이 삼았던 것 같아요. 근데 이제 막상 가진통이 오고 하니까 너무너무 힘들더라고요. 아, 오늘이 날인가? 오늘이 날인가? 약간 그런 날이 저희 남편이랑 되게 많았었거든요. 한참 막 주말 저녁에 예능 프로그램을 보고 있었는데 그날 이상하게 배가 되게 많이 아프더라고요. 남편이 오늘이라고. 오늘이야, 빨리 가서 샤워해 막 이런 식으로 막 <laughs> 이야기를 했어요. 그 전에 이미 뭐 출산 가방이라든지 병원 갈 준비들은 다 하고 있었던 터라 그냥 씻고만 나오면 됐었거든요. 근데 저희도 몰랐던 거죠. 가는 길에 이제 좀 진통이 점점 심해지면서 병원에 도착했더니 벌써 50%가 진행이 된 상태였거든요. 그래서 가가지고 무통주사를 맞는데도 거기 간호사 선생님이 무통주사를 맞아도 이게 50% 정도 진행된 상태이기 때문에 안 받을 수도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아, 난 잘 받았으면 좋겠는데 했는데 역시나 <laughs> 무통주사가 잘 안 받았습니다. 그래서 좀 너무 많이 힘들었어요. 이 출산의 고통을 언제까지 느껴야 하는 건지 그 시간이 너무너무 괴롭더라고요. 병원에 도착해서 좀 안 좋았던 뭐 제모라든지 <laughs> 관장이라든지 뭐 이런 것들을 다 겪고 나서 이제 침대에 누워 있는데 숨은 점점 가파라오고 배도 아프고 무통주사 맞는다고 배도 이만큼 나와 있는데 이렇게 구부정하게 있어야 되거든요. 허리 여기에다가.
뒤에다가 무통주사를 맞기 때문에. 그리고 그 마취과 선생님들이 굉장히 예민해요. 그 잘못 놓으면 이게 후유증이 오거나 좀 안 좋게 될 수가 있기 때문에 굉장히 예민하시더라고요. 움직이지 말라고 했는데 저는 또 여기가 많이 민감한 편이라서 <laughs> 주사바늘 꽂을 때 움찔움찔했더니 움직이지 마시라니까요 막 이렇게 화를 <laughs> 막 내시더라고요. 그래서 저도 막 울먹거리면서 제가 움직이고 싶어서 움직이는 게 아니라고 막 이렇게 이야기했던 게 갑자기 생각이 나네요. 저는 초산치고는 좀 진통은 짧게 겪었던 것 같아요. 뭐 저보다 더 짧은 시간에 단시간에 출산을 하신 분도 계시겠지만 저는 7시간 정도 진통을 겪었거든요. 근데 제일 안 좋은 케이스가 진통 다 겪고 나서 그 뒤에 이제 제왕절개 하시는 분들이 좀 많이 출산할 때 제일 힘든 것 같아요. 이전에 제가 임산부 요가를 다니면서 뭐 분만 호흡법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좀 간간히 배우기는 했었는데 어느 누구도 어떻게 힘을 줘야 된다는 이야기를 못 들었었어요. 그래서 저는 그냥 있는 힘껏 다 힘을 줬더니 얼굴이고 배고 막 다 실핏줄들이 많이 터졌었거든요. 그래서 나오고 나서 이제 화장실을 갔는데 제 얼굴을 봤는데 진짜 무슨 권투하다 나온 사람처럼 막 다 여기저기 실핏줄이 너무 터져 있어서 제 얼굴이 아닌 것 같더라고요. 만약에 좀 이제 출산이 임박하다 하시는 분들은 뭐 분만 호흡법이라든지 좀 어떻게 힘을 줘야 되는지 이런 것들을 미리 좀 알아보고 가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제가 제대로 힘을 못 주면 간호사들이 여기를 이렇게 막 누르거든요. 저는 그게 너무너무 싫었어요. 지금까지 너무 좀 겁먹을 이야기들만 해드렸나요? 꼭 그렇지만은 않아요. 또 출산하고 나면 순식간에 그 진통 느꼈던 것들도 싹 사그라지고 <laughs> 이게 사람이 되게 단순한 것 같아요. 딱 사그라지고 아기를 딱 제 품에 안는 순간 아, 이제 끝났다. 아, 우리 아기가 나왔구나. 너무너무 예쁘구나. 이런 생각밖에 안 들거든요. 그리고 이제 다 뭐 어떤 처치들이 다 끝나고 병실에 이제 올라갔을 때 딱 제 아이를 아는 순간 너무너무 기분이 좋더라고요. 이때까지 느껴보지 못한 그런 느낌을 받으실 거예요. 뭐 육아는 갈수록 또 힘들어질 수 있겠지만 지난 10개월 동안 좀 힘들었던 부분이 되게 아이를 딱 안는 순간 딱 사르르 녹게 될 겁니다. 힘내세요. <laughs> 아마 지금 이 영상 찾아보고 계시는 분들은 초산이거나 되게 이제 저랑 비슷한 출산 예정일이 되게 임박해 오신 분들이 많이 영상을 보실 것 같아요. 너무 겁먹지 마시고 또 그렇게 출산에 대한 이야기들을 너무 많이 찾아보지 마세요. 그러면 더 겁을 많이 먹을 수 있거든요. 그냥 이제 난 잘할 수 있다, 나는 순산할 수 있다 이런 생각 꼭 가지시고 힘내시길 바랍니다. 그럼 이제 우리 순산하고 <laughs> 이쁜 아기랑 함께 만나요. 안녕. 진짜 오늘 내일 할지 몰라요. <laughs> 안녕.
이거 찍고 갈지도 몰라.
이거 찍고 갈지도 몰라요. <laughs> 뿅!